오백만 원 이하로 쓸만한 차 없나요?
있지, 엘에프 쏘나타.
연비도 좋아야 돼요.
그래서 엘에프 쏘나타지.
잔고장도 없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엘에프 쏘나타지.
애들이 있어서 실내 공간도 넓어야 돼요.
세 자녀도 커버 가능. 바로 엘에프 쏘나타지.
엘에프 쏘나타가 그렇게 좋아요?
가성비 best of best. 자, 엘에프 쏘나타 끝까지 한번 보시죠. 가겠습니다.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어디서 산다고요?
대표 번호는 이쪽으로, 저희는 찬스카입니다.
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상당히 아, 멋스러운 블랙바디를 갖고 있는 완벽도 최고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이고요. 어, 잔고장도 없고 넓은 실내 공간에 거기 연비까지 좋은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네, 거기에 이 차량 현대차에서 사천오백억을 투자해서 삼 년 동안 어, 개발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어, 차체 강성은 물론 실내 거주성은 물론 상당히 엄청나게 어, 바뀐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잘 만든 엘에프 쏘나타 이 차량의 스펙은요?
네, 이천십오 년식 엘에프 쏘나타 엘피아이 모델이고요. 어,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 관리 상태 좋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엘에프 쏘나타에 상당히 단단하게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세대는 스포티함만 추구를 했다면 이 차량은 단단함과 스포티함, 어, 두 가지 토끼를 모두 다 잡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크롬으로 멋스럽게 잘 해놨고요. 어, 라이트 또한 이렇게 블랙 베젤과 크롬으로 멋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라이트 또한 상당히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어, 블랙 바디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본넷 라인 반짝반짝 관리 상태 좋고요. 어우, 전면 썬팅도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아, 깔끔한 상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어, 휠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도어 라인도 한번 보시죠. 자, 전체적인 도어 라인 아주 좋고요. 역시 쏘나타의 캐릭터 라인 일자 라인으로 쫙 연결된 라인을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이분 썬팅은 아주 비싼 거 했어요.
그렇죠. 아주 썬팅지가 고급스럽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크롬으로 이렇게 형상화되어 있고요. 도어 기둥 라인은 아주 단단한 재질로 잘 구성된 차량입니다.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어, 뒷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관리 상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엘에프 쏘나타의 뒷 디자인 하, 상당히 멋있게 잘 만들었죠. 어, 트렁크 라인도 이렇게 각을 주어서 좀 더 스포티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테일 램프는 이렇게 엣지를 줬어요.
입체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약간 아우디 비슷한 디자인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는 하, 오각으로, 아, 육각이네요. 육각으로 멋스럽게 잘 해놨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쏘나타의 트렁크 공간, 아, 보시면 어우, 전세대 대비 마감 처리 상당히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상당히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어졌고요. 하지만 이 차량 엘피지, 엘피아이 차량인 만큼 가운데 본배가 위치되어 있어서 약간의 공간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연비도 좋고 출력도 좋죠.
그렇죠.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엘에프 쏘나타 차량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실내 공간은 어떨지 보러 가실게요. 자, 뒷좌석을 보시면요, 중형차 다운 상당히 넓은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앞뒤 공간 여유가 상당히 많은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어, 상당히 앉았을 때 머리 위치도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보통 요 부분이 사양이 많이 묻어나오는 편인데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세 개가 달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도어를 살펴보시면요. 상당히 디테일이 많이 추가된 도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전 쏘나타 모델과 좀 다른 게 상당히 두껍게 처리된 부싱 처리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도어도 이렇게 세련되게 메탈릭한 디자인으로 디자인해줬어요. 어, 보통 이쪽 라인 손이 닿는 부분이어서 좀 스크래치가 나는 편인데요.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강부장님이 뒤에 앉아 계신데요.
자, 쏘나타의 뒷좌석 공간, 어우, 대형 세단이라고 봐도 될 만한 넓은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전세대 대비해서도 넓어졌고요. 성인 세 명이 앉아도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천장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하니 좋고요. 가운데 송풍구, 그리고 하단에 시가제, 송풍구와 또 그 하단에 의자 밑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상당히 넓기도 하지만 앉았을 때 촉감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시트도 아주 좋네요. 자, 그렇다면 또 앞좌석에서 저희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탑승했고요. 어우, 상당히 실내 공간도 뭔가 단단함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대시보드 라인 볼 수가 있고요. 요쪽은 메탈릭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은 약간 오돌도돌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자, 가운데 커다란 에이브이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 어, 상당히 좋은 위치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시계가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엔 공조 시스템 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시가잭 단자 필요한 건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엘피아이 차량이라 유류비가 상당히 저렴하기도 한데요. 이 차량 뭐 연비가 더 좋으라고 액티브 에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딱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만 사천칠백육십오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밝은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어우, 관리 상태 상당히 좋은데요. 트립 기능은 물론 오디오 버튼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그리고 라이트 레버는 왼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어, 오토 윈도우 시스템 물론 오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엘에프 쏘나타 전세대 대비해서 어, 고장력 강판을 상당히 많이 사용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안전에도 상당히 많이 신경 썼는데요. 이 차량 안전사양도 전부 다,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 지금 연료도 많고 진짜 조용합니다.
지금 심지어 창문 열어놨어요.
어, 되게 조용해요.
자, 그렇다면 엔진룸 보러 갈까요?
가시죠. 자, 엔진 소리 듣고 계신데요. 하, 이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아, 하지만 마이크 성능이 좋습니다.
그렇죠.
아, 상당히 조용한 엔진 소리 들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대가 자랑하는 노 엔진, 신형 엔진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는 당연히 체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그렇죠? 네, 가성비 하면 바로 쏘나타. 쏘나타 중에서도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엘에프 쏘나타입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은 요즘 인기가 핫한 차량이죠. 바로 엘피아이 차량인데요. 어, 지금 주차장에서 나가고 있는데 차량 관리 상태가 상당히 뛰어나 보입니다. 지금 주차장 바닥이 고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가 조금 흔들리는 게 보이실 건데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전방에 방지턱 넣어 볼게요. 아주 좋죠. 자, 한 번 더요. 아주 좋습니다. 자, 쏘나타 하면 모든 차의 중심이 되기도 하고요. 엘에프 쏘나타 하면 주위 누구에게 물어봐도 정말 좋은 차다 답변을 들을 만큼 상당히 많이 알려졌고 많은 사랑을 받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안정감 있고 잘 만들어졌고 뭐 하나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도로면이 일정하지 않은 구도로입니다. 그래서 시운전하기에 더 좋고요. 인적이 드물어서 더 좋기도 한데요. 자, 여기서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행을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데일리 카로 강력 추천드리는 게, 어, 웬만한 수입차, 웬만한 고성능 차보다 어, 편안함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쭉 밟아볼게요. 자, 쭉 갑니다. 자, 급브레이크요. 좋습니다. 지금 울퉁불퉁한 면을 지나갔거든요. 차가 흔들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핸들 틀어짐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 그리고 하체 잡음도 전혀 없습니다. 엘에프 쏘나타 중에서 이 엘피아이 차량의 인기가 많은 건 아무래도 연비 때문이겠죠. 그만큼 편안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엘피지 모델이라고 해서 힘이 딸린 점이 전혀 없기 때문에 편안하고도 상당히 즐거운, 어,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간단하게 시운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상당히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하체는 직접 눈으로 확인해 봐야겠죠. 자, 가실까요? 네, 정말 잘 만든 쏘나타 차량이죠. 바로 엘에프 쏘나타인데요. 그렇다면 이 차량 관리 상태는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상당히 많이 투자한 쏘나타 엘에프답게 어, 상당히 잘 만들어진 하체를 만나볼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과 그리고 커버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상당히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요. 링크 상태 그리고 쇼바 상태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쏘나타와는 다른 엘에프 쏘나타의 하체 모습입니다. 방열판도 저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언더커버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단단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상태 상당히 좋은 게 한눈에 보이고요. lower arm 상태까지 좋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상태 그리고 타이로드 엔드 부싱까지 상당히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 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관리 잘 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뒷타이어 역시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현대가 아낌없이 투자해서 만든 완성도 높은 엘에프 쏘나타, 거기에 연비까지 좋은 엘피아이 차량이었습니다.
투자한 차량이죠. 오백만 원 이하 편안한 엘피아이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꼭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